자, 지난 1편에 이어서 2편 이제 낚시 바늘부터 해서 도래, 천평, 쿠션 고무, 빨간 구슬, 낚싯줄 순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낚시 바늘. 낚시 바늘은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제가 참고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바늘이 보통 우리가 낚시할 때 쓰는 바늘이 되겠습니다. 바늘의 형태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바늘이 이런 형태고요. 그 다음 바늘의 침 부분과 바늘의 머리 부분이 있는데, 머리 부분이 약간 다르게 생긴 바늘도 있어요. 지금 이 바늘의 경우는 머리 부분이 원형으로 이렇게 감겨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또 다른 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는 바늘 같은 경우에는 바늘의 머리 부분이 납작하게 이렇게 눌러져 있는 형태의 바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서처럼 바늘의 중간 부분이 이렇게 쭉 직선으로 내려가서 바늘 끝에서 이렇게 휘는 형태의 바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늘 머리에서부터 V자로 꺾여서 바늘 끝까지 가는 형태의 바늘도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루어 낚시에 자주 자주 사용되는 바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이트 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바늘 같은 경우에는 장어 낚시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늘 설명은 간단히 마치고요. 도래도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래 같은 경우에는 이 사진에서 지금 도래 12호부터 8호가 있는데요. 이 사진에서 두 개가 같이 연결된 형태의 이미지를 보고 계십니다. 이 하단 부분에 붙은 고리가 있고 작은 구슬 같은 게 있고 다시 고리가 있고, 이 세 부분이 연결된 요 하나의 형태가 도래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도래의 요 상단 부분 핀이 연결된 상태의 사진인데요. 단독으로 봤을 때는 도래라고 통상적으로 일컬어지는 것은 이 하단 부분의 요 부분에 해당되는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이 도래 같은 경우에는 이 중심에 있는 구슬 같은 부분을 중심으로 위에 고리와 아래 고리로 나누어지는데, 이 부분이 360도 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낚싯줄이 꼬임이 발생할 경우에 자동적으로 회전을 통해서 그 꼬임을 해소해서 채비가 잘 엉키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도래를 사용하지 않고 매듭을 통해서, 직결 매듭을 통해서 선과 선을 연결한다면 채비를 캐스팅 할 시에나 회수할 시에 낚싯줄에 꼬임이 발생하는 빈도가 훨씬 많아지겠습니다. 그리고 천평도 이미지를 직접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평의 형태는 이런 형태를 보이는데요. 이 스프링 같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목줄을 통과하는 형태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원줄에 사용하는 것보다는 목줄, 채비에 이 천평이라는 소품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묶음추라고 말하는 이 묶음추 채비에서 보시면 여기 봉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목줄이 쭉 연결되어 있죠. 그 목줄의 중간중간에 지금 이 묶음추 같은 경우에는 천평이 두 개 달려 있죠. 그리고 스프링과 스프링 사이에는 빨간 구슬을 통해서 이 천평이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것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천평의 기본적인 기능은 천평 끝에 T자로 생긴 이 천평 끝에 바늘을 연결해서 이 바늘과 바늘이 연결된 이 낚싯줄과 채비가 엉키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소품입니다. 자, 그 다음 쿠션 고무. 쿠션 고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채비의 목줄이 이렇게 길게 있는데 이 봉돌에 직접 닿는 부분이 있죠. 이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되겠고, 또 이 봉돌의 상단 부분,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지금 이미지에서도 보시다시피 도래와 낙지로 연결된 요 사이에 어떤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캐스팅 시나 회수 시에 그런 마찰이 있는 경우에 이 낚싯줄에 어떤 작은 흠집이 발생하는 경우에 그 흠집이 여러 번 마찰을 통해서 좀 더 많이 점점 커지게 되면 결국은 낚싯줄이 끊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끊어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좀 더 줄이고자 이 봉돌과 이 도래 사이에 쿠션 고무를 넣어서 그 완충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형태가 되는데요. 형태를 보시면 보통 O자형이 있고 V자형이 있는데, 이런 같은 경우에는 O자형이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V자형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색깔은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빨간 구슬, 보통 비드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비드, 네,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작은 구슬인데요. 거의 쿠션 고무 정도의 크기의 구슬인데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을 관통해서 낚싯줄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아까 묶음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 두 군데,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빨간 구슬 비드가 사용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천평을 고정시키는 역할, 때로는 쿠션 고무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쿠션 고무 같은 경우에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 이 빨간 구슬 비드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에 의해서 깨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주 있죠. 그래서 가능하면 쿠션 고무를 사용해 주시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빨간 구슬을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줄, 네, 빨간 줄도 한번 보시면, 빨간 줄, 낚싯줄을 한번 보시면, 낚싯줄은 원줄과 목줄이 있는데요. 원줄은 앞에서 언급했던 그 릴에 감기는 낚싯줄을 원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채비와 원줄이 끝나고 그 다음 채비가 연결되는데, 채비에 사용되는 줄을 통상적으로 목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가 한번 그냥 라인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 통상적으로 여기서 원줄이 이 시트에서부터 출발해서 가이드를 통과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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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해서 줄이 쭉 내려오고요. 그 다음 이 부분에서 도래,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도래가 연결되고요.
도래를 통해서 채비와 원줄이 연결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채비가 되는데, 그래서 통상 원줄이라고 언급하면 보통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쭉 해서 여기까지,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원줄이라고 하고요. 도래를 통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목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원줄은 목줄보다 통상적으로 강하게 써야겠죠. 그리고 이 목줄은 원줄보다 약하게 쓰는 게 기본입니다. 그렇다고 어느 정도 강도의 목줄을 쓸지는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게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원줄의 강도보다 약간 낮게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선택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묶음추 같은 경우에 한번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묶음추는 지금 우리가 원줄 끝이 여기고 도래를 통해서 연결되는데, 보통 우리가 파는 묶음추는 벌써 원줄에 연결할 수 있도록 도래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바늘 끝까지가 묶음추가 되겠는데요. 그 구성을 한번 보면 도래가 연결되어 있고요. 쭉 나와서 스프링 모양의 T자 꼬여서 천평이 있겠죠. 쭉 나가서 또 여기서 스프링으로 천평 하나 쭉 내려가서 스프링 형태의 천평 있겠죠. 또 여기 낚싯줄이 통과해서 천평이 두 개 정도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봉돌이 이렇게 있고요. 그 아랫부분에 도래가 연결이 되고요. 도래가 이렇게 연결이 됐죠. 그리고 이 도래 끝에 또 마지막으로 바늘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낚싯줄을 통해서 바늘이 하나 연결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도 낚싯줄을 통해서 바늘이 하나 연결되어 있는 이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는 이제 빨간 구슬이 들어가서 이 천평을 고정해 주고 있고요. 여기도 빨간 구슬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색깔로 구분하기 위해서 이 봉돌 부분이 있죠. 여기 봉돌 부분에 봉돌을 본인이 봉돌이라고 가정하면 봉돌의 상하단, 이렇게 천평과 접촉되는 부분, 또 도래와 접촉되는 이 부분에 각각 빨간 구슬이 들어가겠죠. 이런 형태의 묶음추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묶음추를 사서 한번 펼쳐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원투 낚시에서 확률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3개 정도의 묶음추를 사용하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바닥에 밑걸림이 심하다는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이 최하단 부분, 이 도래에서 나가는 이 바늘은 줄을 끊어버리죠. 끊어서 삭제를 하고 요렇게 어떤 캐스팅해도 괜찮고요. 또 밑걸림이 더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이 천평 두 개 중에 한 개를 제거하고 도래를 이쪽에 달아서 이 바늘 하나만 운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따라서 할 수 있고요. 일단 초심자의 경우에는 일단 기본 채비를 그대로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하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낚싯줄에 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